안녕하세요, 여도은입니다. 오늘은 제가 좀 이르게 이 <laughs> 여름 모자를 쓰고 왔어요. 아, 요렇게 써야 되는 건가? 이거 약간 챙이 좀 작아야 되는데, 제가 왜 지금 모자를 이렇게 쓰고 나왔냐 하면 바로 보이는 따라란 <laughs> 저의 사랑 지드래곤. 예, 얼마 전에 그 얼마 전도 아니죠. 바로 녹화일 기준으로 어젠데 우리 지디가, 우리 지디, 나의 사랑 지디가 <laughs> 제가 지디를 엄청 좋아하거든요. 어, 이렇게 모자를 쓰고 이렇게 회색깔 블레이저에 이렇게 <laughs> 제가 아예 따라해봤어요. 자, 저의 룩. 지디의 룩 지금 방금 보셨죠? 저의 룩 보세요. 이제 스트라이프 티셔츠 따라서 입었고요. 그리고 이제, 어, 그레이 컬러의 블레이저, 그리고 청바지 이렇게 입었고요. 지디는, 어, 검정색깔 부츠 신었는데 저는 부츠를 신기 힘듦으로 예, 지디처럼 샤넬, 예, 샤넬을 하나 <laughs> 신었고 양말을 신어줬습니다. 어, 좀 자세가 상당히 이상하네요. 그래서 저의 패션, 저도 나름 따라했어요. <laughs> 이 제한된 공간 안에서 패션을 보여드리기 쉽지가 않네요. 근데 저는 사실 이 자켓이 약간 허리 라인이 들어가 있는 자켓이에요. 그래서 조금 더 커 보였으면 좋겠어가지고 비슷한 컬러 톤의 니트를 이렇게 어깨에 걸쳐줬어요. 그랬더니, 음, 그랬더니 조금, 아, 뭔가 자켓이 커 보이고, 모자는 사실 오늘 쓰지 않았었는데 지금 이제 영상 찍는 김에 뭐라도 조금 더 비슷하고 싶어가지고 했고, 원래 샤넬 선글라스를 준비했는데 아, 그거 두고 왔어요. 어? 저 비슷한 선글라스 하나 있죠. 잠깐만요. 네, 이렇게 선글라스까지 일단 이렇게. 자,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따라해봤어요. 네. <laughs> 자, 다시 벗고. 자, 어, 제가 너무 이제 사실 지드래곤을 좋아하는데, 지드래곤의 패션은 지드, 지드래곤이 워낙에 이제 여성 자켓이나 여성 옷을 굉장히 잘 활용하잖아요. 샤넬도 막 여성 자켓도 되게 잘 입고. 그래서 저도 정말 예전부터 지디 패션 아이템들 보면서 따라 입어보고 색깔 매칭 막 따라 입어보고 그랬는데, 지디가 이 스트라이프를 굉장히 잘 많이 활용해요. 요 다음 보시면은 이게 이제 얼마 전에 태양 콘서트에 갑자기 깜짝 게스트로 갔을 때인데, 이때도 이제 자켓은 아마 샤넬이었던 걸로 기억하고, 모자에다가 이렇게 스트라이프 티셔츠 길게 내려입고, 또 엄청 이렇게 아방한 그런 아쿠아 마린 색깔인가? 이게 무슨 색깔이라고 그래야 되지? 그래서 되게 자주 입고 있는, 그리고 머리 색깔도 이렇게 바꿨는데 티파니 블루인데 이거. 그쵸? 근데 어쨌든 티파니 블루보다 좀 뭐라 그래야 되지? 이거 컬러 터키색? 아, 터키색보다 좀 밝은데? 모르겠다. 이 컬러 뭐라고 해야 돼요? 어쨌든 요 컬러를 이렇게 딱 매치한 게 너무 또 센스 있어 보이잖아요. 또 그날 저도 바로 이런 바지 살 뻔했잖아요. 근데 어쨌든 참았습니다.
다음번에 제가 오늘 사실 지디 패션 얘기하려고 한 게 아니고요. 오늘은 제가 그래서 이 그레이 컬러의 블레이저를 사실 잘 입지 않아요. 그러니까 위아래 셋업으로 제가 방송이나 뭐 일할 때 입는 것 말고는 입지 않았는데 어제 딱 이 사진 보면서 아! 나도 내일 이렇게 입어야지 <laughs> 하면서 바로 청바지 꺼내 입고 스트라이프 티셔츠 안에 입고, 여기에 제가 여기에 좀 블러치 같은 거 있었으면 함께 해주면 좋은데 그런 게 없어서 하나 뭔가 구비해야 되나? <laughs> 이런 생각도 들고 그래서 한번 따라 입어봤어요. 음, 저는 이게 따라쟁이에요. 이런 거 보면서 따라하는 게 되게 저의 뭔가 삶의 낙이고 되게 재밌잖아요. 이렇게 했을 때 아, 이렇게도 입을 수 있구나 하면서 저도 함께 시도해 보는 걸로 여러분도 한번 따라해 보시라고 이렇게 보여드렸고, 그런 김에 오늘 그레이 컬러의 블레이저는 어떻게, 자켓은 어떻게, 어떤 색깔이나 어떤 스타일로 입어주면은 지금 시즌, 봄 시즌에 딱 좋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모자를 벗을까? 아, 쓴 게 더 낫네. <laughs> 아, 다시 쓰도록 하겠습니다. 예, 쓰고 한번 본격적으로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죠. 저도 이번에는 이게 챙이 좀 크잖아요. 챙 좀 작은 거 우리 지디 따라서 하나 살까 싶어요. 아, 이렇게 지디를 좋아하네. 아, 지디 사진이 또 있네요. 어, 스트라이프 얘기는 제가 다음번에 진짜 특집으로 마련해 드릴게요. 요거는 이제 샤넬 쇼에 갔을 텐데 요 안에도 이렇게 아, 스트라이프를 참 잘 매치해서, 그러니까 너무 포멀해 보이는 룩을 스트라이프 하나로 딱 이렇게 뭔가 발랄하고 조금 더, 음, 유니크하고 편안하게 탁 풀어주는 그런 맛이 있는 게 스트라이프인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유넥도 좋고 안에 뭐 그냥 슬립도 좋고 다양하게 스트라이프 티셔츠 다양한 제품들 컬러들 가지고 있으면 진짜 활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요새 하나씩 모으는 중이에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그레이 컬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캐주얼한 거 나온 김에 바로 첫 번째 사진은 캐주얼한 느낌을 가지고 왔어요. 어, 이것도 지금 제가 입은 그런 그레이 컬러에다가 안쪽에다는 이제 아이보리 컬러의 이너를 입어줬고요. 요건 조금 더 시원하게 파주는 게 저는 좋은 것 같아요. 워낙에 저는 또 목 나오는 거 좋아하잖아요. 그리고 조금 이렇게 큼지막한 그런 청바지인데 요새 이런 청바지 되게 많더라고요. 앞판이랑 옆판이랑 이렇게 달라가지고 조금 더 통이 큰데 앞판보다 옆판이 진하거나 옆판보다 앞판이 진해가지고 다리가 더 슬림해 보이고 길어 보이는 그런 디자인이 있는데 이런 디자인으로 다 입어주니까 너무 좋죠. 그리고 자켓도 아빠 자켓 입은 것 같은 그런 정말 이렇게 큰 자켓이 뭔가 더 멋스러워 보이는 그런 스타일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좀 더 캐주얼하게 가자면 이제 레깅스 빠질 수 없죠. 뭐 컬러를 좀 짙은 컬러의 그런 쥐색이라고 하죠. 그런 컬러의 자켓도 좋고 이렇게 스트라이프 들어가는 자켓도 좋고, 보세요. 검정 색깔 가방에 안에 레깅스 입어줬고 그냥 뉴욕이라고 써있는 것 같은데 블랙 티셔츠 딱 입어줬는데 어때요? 너무 괜찮죠? 뭔가 되게 신경 안 쓴 것 같고 시크한데 되게 나름의 멋을 부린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저는 주말 룩으로 굉장히 괜찮은 것 같고요. 자, 이어서는 요거 이제 그레이 컬러인데 조금 더 밝게 나왔죠. 이거 우리가 안에 사실 이렇게 입을 수는 없어요. <laughs> 이렇게 뭐 자신감 있으면 예, 입을 수 있는데 저는 이제 입을 수는 없고요. 부끄러워가지고.
이렇게 요건 자크무스인가? 그래서 이렇게 그레이 컬러의 자켓에는 좀 밝은 청, 그러니까 좀 스테, 스테로이드가 아니고 <laughs> 왜 스테로이드가 나오지? 그래서 스테로이드 연고 바르고 있는데 이거 약간 빈티지 무드에 이런 밝은 컬러의 진이 저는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이번에는 이제 그레이 컬러의 반바지, 또 여기 보면 흐린 청, 예, 흐린 청 바지를 매칭해줬는데 그레이 컬러에 그레이 컬러를 입고 여기 흐린 청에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깨끗해 보이고 또 너무 더워 보이지 않고, 그래서 저는 괜찮다라는 거 발견을 했고, 이것도 완전 캐주얼이죠. 지금처럼 갑자기 또 살짝 추워졌을 때 입기에 좋은 룩이죠. 블랙 컬러의 편안한 바지에 회색깔, 회색깔 맞춰주고, 예, 가방도 이렇게 샤넬인데 그냥 이렇게 편하게, 저도 이렇게 한번 매봐야 되겠네요. 그리고 안쪽에다가는 이제 후디 이렇게 딱 매쳐주, 매칭해주면은 요것도 이제 주말에 혹은 이제 주중에도 내가, 어, 일을 미팅하지 않아도 되는데 자영업자, 그럴 때 조금 이제 멋을 부릴 수 있는 <laughs> 그런 룩이 되겠습니다. 컨셉 되게 잘 잡죠, 저 혼자. 저는 사실 일하러 갈 때 이렇게 옷을 갖춰 입긴 하지만 후디는 잘 못 입거든요. 제가 저의 그냥 맨 옷을, 저의 방송용 옷이 아니고 제 옷을 입고서 방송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때 후디 입긴 좀 그런데 한번 올 봄에는 후디에다가 이 자켓을 도전 한번 해보려고요. 자, 이어서는 조금 더 밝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에 뭐 이런 기본 티셔츠나 이런 sleeveless는 많으실 거예요. 이런 나시티에다가 이렇게 골드의 볼드한 목걸이를 길게 매칭해주고, 이렇게 그레이 컬러 그리고 벨트 해주고, 이렇게 밝은 청, 그러니까 진청도 잘 어울리기는 하는데 봄에는 조금 밝은 청 입어줘도 그레이가 되게 잘 받더라고요. 요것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어서 맨투맨에다가 레깅스 패션도 있습니다. 레깅스 패션에 있어서는 지금 요렇게 입어주는 게 정석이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여기다가 뭐 겉에다가 다른 캐주얼한 자켓을 입어도 좋지만 이렇게 포멀한 그레이 컬러의 자켓도 굉장히 잘 어울린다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음, 사진이 너무 다 밀렸네요. 예, 제가 핀터레스트에서 지금 <laughs> 받아왔는데 요것도 이제 캐주얼하게 입는데 밝은 색깔 청이 굉장히 잘 어울린다라는 거 이 사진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분은 제가 또 너무나 좋아하는 인플루언서죠. 이름이 되게 길어서 까먹었는데 뭐 린다 뭐 이렇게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블랙 컬러에다가 그레이 여기까지 하면은 되게 포멀하잖아요. 물론 이제 안에는 이분은 top을 이제 완전 이렇게 이렇게 된 top을 입으셨는데 여기에 이 네온 컬러의 구두가 너무 인상적이잖아요. 그리고 이게 그냥 바지가 아니고 옆에 보면 하얀색 스트라이프 살짝 보이시죠? 요런 요새 트레이닝 팬츠를 자켓에 입는 패션도 되게 많이 입으시잖아요. 근데 여기다가 운동화를 신어주는 게 아니라 이렇게 뾰족한 스테로이드, 스테로이드, <laughs> 스틸레토 힐을 어, 자꾸 왜 스테로이드라 그래. 스틸레토 힐을 이렇게 매칭하는 것도 너무, 예, 멋스러워요. 저도 이런 걸 한번, 이런 센스를 배워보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이것은 그레이에 그레이를 얹고 또 그레이를 얹었을 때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 이너 컬러는 약간 통일감 있게 해주고 여기까지 통일감 있고 바깥의 컬러는 환한 그레이 컬러를 맞췄어요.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갖고 있는 그레이 컬러 자켓 중에서 되게 연 그레이 컬러가 있었어요. 근데 그거를 아, 대체 이건 어떤 컬러에 입어야지 잘 입힐 수 있을까라고 생각했을 때 이걸 보는 순간 아, 나도 이렇게 한번 매칭해, 매칭해 봐야겠다. 그레이에 그레이를 얹는데 안쪽에는 조금 어두운 그레이로 입고 바깥쪽에 이렇게 밝은 그레이로 하니까 이것도 또 굉장히 세련돼 보이고 예쁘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도 벨트에다 가운데 딱 힘을 주고 이렇게 어깨에다도 얹고 그리고 요 한번 자켓을 매칭을 해보자라고 여기서 또 팁을 얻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도 집에 있는 옷을 아, 내가 잘 활용이 못하는 그런 제품들이 있다 싶으면 핀터레스트에 검색을 해보세요. 근데 웬만하면 한국어 검색보다는 영어로 뭐 그레이 자켓, 스트리트 패션, 뭐 그레이 자켓, 패션 스타일 뭐 이런 식으로 검색하면은 다양한 패션에 매칭한 그런 사진들을 보실 수가 있으니까 그런 것들 이렇게 스크랩 해놨다가 어, 밤에 한번 생각해 보는 거야. 아, 내 그레이 자켓 그거 하나 입고 싶은데 뭐 입지? 하면은 뭐 컬러 매칭 한번 찾아보고 그렇게 하시면은 굉장히 도움 되실 거예요. 그리고 제가 샀다 보니까 그레이 컬러가 생각보다 레드 컬러에도 되게 잘 어울리고 블루 컬러에도 되게 잘 어울려요. 그렇기 때문에 블루 셔츠나 아니면은 레드 이너, 스트라이프도 좋고 아니면은 일반 이너도 좋고 그런 거에도 매칭하셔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어서 포멀 룩으로 좀 더 가보도록 하죠. 여기는 이제 포멀함에 이렇게 캔버스를 신어줌으로써 조금의 캐주얼함을 한 방울 더 넣어줬습니다. 이 블랙 이너 이렇게 입는 거는 워낙에 많이들 입으시는데 여기에 만약에 일반적인 그런 구두를 신었다면 또 너무 포멀해 보였을 거예요. 근데 여기에 캔버스 운동화를 딱 컨버스 운동화를 신어줌으로써 조금 더 캐주얼함이 묻어낼 수 있다라는 거고, 요것도 이제 컬러 매칭 조금 더 봄스럽게 하는 걸로 딱 매칭을 한다면 여기 아래 보면 하늘하늘한 하늘색 컬러의 양말을 신어줬죠. 삭스 이렇게 신어주고, 아, 이렇게 아이보리 컬러의 스커트의 안쪽에다는 시스루 이렇게 이너 해주고 목걸이 진주 하나 해주고 밖에 이렇게 어깨가 넓은 그런 자켓을 이렇게 매칭해줬을 때도 요거는 결혼식 룩으로도 예쁘고 우리가 회사 갈 때는 이렇게 시스루 말고 그냥 일반적인 블랙 이너에다가 입어주면 회사 갈 때도 굉장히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전 요런 거 너무 좋아해요. 이게 이번 이십오 년 막스마라 컬렉션의 하나인데요. 너무 예뻐요. 이거 그냥 이렇게 흐르는 이 모습을 그냥 요거 이너부터 시작해서 다 갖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너무 예쁘죠? 그러니까 막스마라가 그런 우리가 생각하는 컬러 말고도, 그러니까 베이직한 저렇게 이제 뭐 갈색 컬러 이런 거 말고도 회색도 되게 잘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거 한번 여러분들도 패션쇼 같은 거 찾아보시면서 패션 팁도 좀 얻어보셨으면 좋겠고, 자, 요게 나왔으니까 또 이것도 눈에 띄었습니다. 플리츠 스커트에다가 이렇게 어깨가 엄청 큰 자켓을 매칭하는 거예요. 이건 거의 뭐 남자친구 자켓, 남편 자켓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길이감이 좀 있는데 이 아래다가 플리츠 스커트 안에 보니까 거의 그냥 슬립 드레스 같아요. 이런 거를 하나 매칭해 줌으로써 아, 또 시크한 무드가 연출이 됩니다. 자, 그리고 제가 앞서서 하늘색, 푸른 색깔 되게 잘 어울린다고 했잖아요. 이렇게 레이어링 해줘도 너무 좋아요. 위아래 그레이 컬러를 입어주고 안쪽에다가 블루 컬러의 셔츠. 근데 이거를 안쪽에 넣지 마시고 그냥 바깥으로 다 크게 빼는 거예요. 자켓이랑 셔츠 길게 빼고 그 다음에 팬츠를 또 아방한 걸로 입어주면은 또 멋있어. 근데 여기에 저는 구두를 신어도 좋은데 운동화를 신어도 되게 멋있을 것 같아요. 운동화에다가 삭스 딱 매칭해줘서 신어주면은 예쁠 것 같습니다. 자, 이것도 굉장히 포멀한데 이것도 이제 레이어링이죠. 안쪽에 셔츠 그리고 니트 입어주고 여기에 포인트는 뭐게요? 이 위에 이렇게 바짝 힘 줬잖아요. 아주 정갈하게. 그럴 때 아래는 거의 자켓 길이에 팬츠 짧은 걸 입어주는 거예요. 여기에 뭐 아래에다가 무릎까지 오는 혹은 뭐 이렇게 조금 긴 그런 삭스를 신어주고 운동화를 신어주면은 또 너무 발랄하고 예쁘겠죠. 예, 생각만 해도 굉장히 예쁘다라는 생각이 들고, 여기에 또 포인트는 이렇게 볼드한 주얼리를 함께 매칭해 줌으로써 조금 더 캐주얼함을 살렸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왕 이렇게 된 김에 어떻게 좀 하이실종으로 가볼까요? 하이실종으로 간다면은 그냥 거의 자켓만 입은 거죠. 이 안에 분명히 팬츠를 뭐 마이크로 미니로 입었, 입었을 거예요. 이렇게 이제 안 보이게 함으로써, 예. <laughs> 근데 이게 저는 사실 여기가 좀 허전해요. 여기에 이제 좀 삭스 신어주고 구두 신었으면 좋겠는데 여름이었나 봐요. 이런 식으로도 매칭해 볼 수 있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레이 컬러 생각보다 정말 입을 수 있는 게 많더라고요. 저만 몰랐던 건가요? 여러분들은 이미 아셨나요? 어, 저의 이런 예, 저장한 사진들을 보면서 여러분들도 조금이나마 집에 있었던, 내가 그동안 입지 못했던 혹은 셋업으로만 입었다면 다양하게 활용하셔서 여러분들도 예, 지디처럼 멋지게 스타일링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예. <laughs>